안녕하세요. 오늘은 충단인파 간단한 가이드 영상이고요. 일단 제 세팅을 잠시 보여드리면 초보자분들에게 맞춰가지고 치명 육백삼십, 특화 천칠백팔십, 각인 같은 경우에는 원한, 예둔, 충단, 저받, 기습, 아드 일 썼고요. 보석은 칠 레벨 멸화 홍염, 심판의 멸화, 나머지 충격 스킬에 멸화 홍염 하나씩 껴주시면 됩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진 사 레벨, 영웅 질풍, 심판 십이 레벨, 전설 출혈, 정화가 필요한 레이드에선 정화로 swap하시면 됩니다. 파쇄격 십이 레벨, 전설 질풍, 풍신권 십이 레벨, 전설 속행, 진용출권 십이 레벨, 영웅 풍요, 일망타진 십일 레벨, 전설 풍요, 초신성 폭발 십이 레벨, 영웅 풍요, 죽음의 선고 십이 레벨, 전설 질풍 줬습니다. 충단인파 스킬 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그냥 투지발산 안에 파쇄격이랑 풍신권 이 두 가지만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그 뒤로는 충격 게이지 관리 잘 하시면서 스킬 쿨 돌아오는 대로 쓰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투지, 파, 풍, 죽선, 초신성, 심판, 진용출권, 그 뒤로는 일망으로 게이지랑 아드레날린 유지해주시면서 게이지 채워주시고요. 심판, 죽선, 일망으로 채워주신 다음에 투지발산, 파풍, 초신성. 이때 일망 쓰시면 안돼요. 일망은 무조건 충격 게이지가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채워주시고 죽선, 일망으로 나머지 게이지 수급합니다. 초신성, 투지발산, 파풍, 죽선 넣어주시고 일망 쓰시면 돼요. 이런 경우에만 일망으로 게이지를 채워줍니다. 기다렸다가 초신성, 심판, 전진으로 한번 채워준 다음에 죽선, 일망, 일망, 투지발산, 파풍. 이렇게 일망 쓰시면 안 돼요. 이때는 게이지가 안 차기 때문에 이렇게 투지발산 게이지를 채울 수 있을 때 일망을 써줍니다. 투지발산, 파풍, 이때 일망 쓰시면 안 돼요, 절대. 이렇게 없는 상태에서 쓰시고 전진으로 채워주신 다음에 초신성, 그 다음 사이클 굴러올 때까지 채워주시고 죽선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스킬 사이클에서 제일 중요한 스킬이 일망타진인데요. 일망은 충격 게이지랑 투지 에너지를 채우기 위한 핵심 스킬이고요. 확률적으로 쿨초를 시켜주기 때문에 투지발산 아이덴티티 켰을 때는 절대 쓰시면 안됩니다. 다들 실수하는 부분들이 투지발산 때 파쇄격 통신권을 쓰고 충격 스킬들 쿨이 도니까 일망으로 아드레날린 유지를 하시는데, 그러다가 쿨초가 안 돼가지고 투지발산 끝나고 죽선 한번 때리고 충격 게이지가 하나도 없어서 그 다음 초신성이나 진용출권을 못 쓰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이 습관 하나만 고쳐도 아이덴 관리는 진짜 정말 잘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기억해 두시면 돼요. 투지발산 때는 절대 일망을 쓰지 않는다. 쓰더라도 남발하진 않는다. 그리고 충단인파의 장점으로는 딜몰이가 좋고요. 영수증 보는 맛이 있습니다. 끝이고요. 단점으로는 느리고 답답해요. 일망타진 스킬에 의존하다 보니까 운이 안 따라주면 딜이 확실히 나락을 가고요. 너무 느리다고 스페이스바를 마음대로 써버리면 또 막상 써야 할 때 패턴 같은 거 씹지를 못해서 딜각을 못 잡는 경우도 있고요. 제가 오 년 동안 체술만 하다가 패로 백 잡는 게 익숙하다 보니 충단으로 넘어왔을 때 스펙 쿨이 너무 길고 막상 쓰려고 할 때 없으니까 너무 빡셌는데, 하다 보니까 아덴 관리를 잘 하게 되고 아덴을 켰을 때 쿨초를 시켜주기 때문에 별 문제는 없더라고요. 아무튼 오늘은 충단인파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솔직히 충단인파는 배럭보다는 본캐급 부캐 정도로 진짜 각 잡고 키우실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